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진심에 진실을 더하는 웰빙 차차차 TV의 소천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차량 중에 제일 많이 판매가 된 차량이죠. 바로 G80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3.3 사륜의 럭셔리 등급 차량으로서 2018년 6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2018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자, 또한 아주 짧은 주행거리 82,000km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또한 무사고 차량으로서 소유자 변경도 딱 두 건만 있다는 거 강조해 드리면서, 그러면 외관, 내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보시죠.
우리 아빠 차차차 중고차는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2018년식 G80 3.3 사륜의 럭셔리 등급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외판부터 살펴보겠는데요. 딱 봐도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서 헤드램프도 full LED 헤드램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또한 럭셔리 등급이지만 안에 스펙도 너무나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외관과 내부 너무나 사용감 없이 전 차주분께서요 잘 사용하셨고요. 또한 휠과 타이어 트레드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전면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된다고 하면 그릴 관리 상태 컨디션이 너무나 좋고요. 세련된 엠블럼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본넷도 한번 볼게요. 본넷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너무나 깔끔하죠. 돌방이라든지 기스난 부분, 또한 습도침 전혀 없는 관리 상태 보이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이따가 내부에 들어가서 썬팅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너무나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헤드램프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기스난 부분 전혀 없고요. full LED로서 너무나 멋있는 데이램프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편 헤드램프 보시게 된다고 해도 백화 현상 전혀 없죠. 또 하단 부분 보시게 된다고 하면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범퍼 부분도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이 차량 관리가 너무 어렵죠. 검정색이면 너무나 티가 나고 흰색이면 조금만 때가 묻어도 금방금방 티가 납니다. 하지만 이 다크 그레이 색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우선적으로 이 차량 자세하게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측면 쪽 한번 볼게요. 자, 측면 쪽 살펴보시게 된다고 해도 휀다 부분과 도어 부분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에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자, 후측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도어 부분도 너무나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이고 있습니다.
전혀 스크래치라든지 돌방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휠 관리 상태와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번 볼게요. 앞쪽에 보신다고 하면 깨끗하죠. 깨끗한데 상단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부분 말씀드리고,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번 볼게요. 야, 앞쪽이 너무나 많이 남았습니다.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뒤편에 타이어와 휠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양 끝으로 약간의 기스난 부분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멀리서 보면 전혀 티가 안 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뒤에도 거의 한 80%에서 90% 정도 남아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후면부 한번 볼게요. 자, 이 차량 3.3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요. 자, 또한 사륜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3.3 사륜 G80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150거에 6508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트렁크 관리 상태도요, 너무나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시게 된다고 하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리어 램프 쪽도 컨디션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반대편 리어 램프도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강조해 드릴게요. 자, 하단 부분 보시게 된다고 하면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거의 듀얼 머플러로 장착이 되어 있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좀 아쉬운 점은 전동 트렁크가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트렁크 열어보시게 된다고 하면 정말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마감 처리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적재함도 너무나 넓죠. 프리미엄 세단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골프백 2개 이상은 들어간다는 거 보장해 드리고요. 자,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도어도 아무 이상 없이 닫힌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쪽 측면 쪽 한번 볼게요. 자, 쭉 한번 보겠습니다. 휀다 부분 너무나 깨끗하고요. 뒤에 도어 부분 보시게 된다고 하면 여기에 약간의 벗겨짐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거 딱 하나 참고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쭉 보시게 된다고 해도 앞도어 같은 경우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휀다 쪽도 전혀 스토칩이라든지 스크래치 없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하단 부분도요, 너무나 깨끗해요. 자, 이렇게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자, 휠 관리 상태 뒤편에는 기스난 부분 전혀 없고 스크래치도 없는 컨디션 상태 보이고 있고요. 자, 앞쪽 휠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이쪽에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전혀 스크래치 난 부분 없다는 거 강조해 드리면서 타이어 트레드 상태, 이쪽에는 타이어가요 한 50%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한 50%에서 한 40% 정도 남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뒤편에 타이어 트레드 상태, 이쪽에는 한 80%에서 90%, 이쪽 조수석 쪽 타이어만 한 40%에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80%에서 90% 정도 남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제가 전면에서 한번 찍어 드릴게요. 너무 세련된 디자인과 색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등급은 낮지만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고요. 차량 엔진 소음이라든지 미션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G80 럭셔리 등급 3.3 2018년형 외부 다 보셨고요. 그러면 내부까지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우드 마감재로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윈도우 버튼도 보시다시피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이고 있어요. 썬팅도 너무나 깔끔하죠. 차단력이 강한 썬팅으로 이루어졌다는 거 강조해 드릴게요. 자, 또한 기본적인 메모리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도어 트림 너무나 컨디션 좋죠. 네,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전동 시트 한번 볼게요. 전동 시트도 보시게 된다고 하면 요추라든지 앞뒤 또한 등받이까지 조절할 수 있는 전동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시트 관리 상태 볼게요. 와, 시트 너무나 깨끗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뭐 2018년식이래 가지고 깨끗할 수밖에 없지만, 자, 이 차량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또한 콘솔 박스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 시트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 자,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후측방과 스마트 전동 트렁크, 또한 전자파킹, 주유기 버튼까지도 여기 장착이 되어 있고, 스티어링 조절할 수 있는 조절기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시동 한번 켜보고 스펙까지 자세하게 리뷰 남겨드릴게요. 자, 2018년식 G80 3.3 럭셔리 4륜 차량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켜봤는데요. 너무나 조용한 엔진 상태 보이고 있죠? 자, 또한 미션 상태도 너무나 좋아요. 자, 이렇게 흔들림이 전혀 없습니다. 너무나 컨디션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주행거리가요 82,123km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전자계기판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paddle shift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이 전혀 딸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또한 스티어링 쪽 보시게 된다고 해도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자, 깨끗하죠. 진짜 신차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블루투스 기능, smart cruise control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품 디스플레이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내비게이션이라든지 라디오라든지 모든 기능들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드 마감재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조수석 다시방 쪽 보시게 된다고 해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하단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아날로그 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듀얼 오토 에어컨 공조기까지도 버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CD 플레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멀티미디어 버튼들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버튼식으로요 설정 가능하니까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스마트 충전기 거치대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없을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어스 단자와 USB 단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또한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메탈 소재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어 쪽도 너무나 깔끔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고, 자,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까지도 버튼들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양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드 열선, 주차 전후방 보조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또한 비디오 비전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실내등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드 마감재로 장착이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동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자계기판으로서 너무나 멋있는 전자계기판이라고 말씀드리고 주행거리가 82,000 정도 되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paddle shift와 블루투스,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까지 연결되는 우드 마감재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깔끔하죠? 자, 이상으로 앞좌석은 다 살펴보았고요. 뒷좌석에 가서 자세하게 리뷰 한번 남겨드릴게요. 뒷좌석 도어 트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드 마감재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한 윈도우 버튼도 아주 사용감 없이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전체적으로 너무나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이고 있어요. 자, 실내 쪽 한번 볼게요. 뒷좌석 보시게 된다고 하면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사용감 전혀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정품 매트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armrest도 보시게 된다고 하면 모든 다이얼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따가 제가 앉아서 설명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조수석 뒤편에 있는 시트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너무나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그러면 자리에 앉아서 공간 armrest 버튼까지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자리에 앉아봤고요. 자, 이렇게 등받이도요, 너무나 깨끗하죠? 전혀 스크래치 난 부분 없어요. 또한 이렇게 공책이라든지 사무용 용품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조수석 등받이도 너무나 깔끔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어요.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자, 또한 walk-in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송풍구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오늘의 메인 이벤트죠. armrest 쪽 한번 볼게요. 자, armrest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열선 시트는 당연히 양좌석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조수석 쪽 움직이시는 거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walk-in 시트와 동일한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락 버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자, 또한 다이얼 방식으로 멀티미디어와 연동을 할 수가 있는 볼륨 조정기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라디오 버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채널과 볼륨 조정까지도 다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콘솔 박스 한번 열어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깨끗하죠. 여기에도 USB 단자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 쪽 시트 한번 다시 한번 찍어 드릴게요. 전혀 얼룩진 부분도 없고요. 주름진 자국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천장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LED로 이렇게 실내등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G80 차량 다 보셨고요. 자, 이 차량 3.3의 사륜의 럭셔리 등급인데요. 이 정도의 스펙이면요, 우리 고객님들 웬만한 편의사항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등급이 조금 낮아가지고 추가 옵션이 좀 없다는 건데요. 하지만 금액 들어보시면 저렴하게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내려서 리뷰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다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2018년식으로 나온 무사고 차량으로서 기본 사양도 너무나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G80 사륜의 럭셔리 등급으로서 주행거리가 아주 짧은 82,000km 뿐이 안 됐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한 무사고 차량으로서 소유자 변경도 딱 두 건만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신차 출고가가 5,200만 원인데요. 자, 오늘 저희 웰빙차차차TV에서 판매 중에 있습니다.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지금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이상으로 웰빙차차차TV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어때요?